감사합니다.
차와요, 차, 차, 차.
아, 감사합니다.
아, 어제 버스킹 너무 멋졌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가요 무대 오신 분들이 그냥 너무나 그냥 좋은 선물 받고 가셔서 같이 한번.
아, 네.
예, 예, 여기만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아, 이 성이 성이 혹시 임신이야?
아, 아니 닉네임이에요.
닉네임으로만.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이거에 어, 맞다. 이거예요. 맞다. 비나님 차 왔어요.
준비해요. 일로 오셔야지. 팬들이 있는데.
뒤로 조금 더. 뒤로 조금 더 오세요. 네. 뒤로 조금만 더 오세요. 와, 뽀또도 있다.
와.
아니 아니 아니. 나 또 닦아야 돼.